처음에 어떻게 할까? 공 2인 1조로 해서 한 사람이 볼 이렇게 밟아줘요. 자, 그리고 나서 디딤발부터 잘 넣고 중심 낮춰서 하나, 또 와서 둘, 셋. 첫 번째로 왜 이걸 하냐면요, 정확한 자세부터 배울 거예요. 약발로 패스가 오면 디딤발이 완전 엉망이에요. 자, 뭐 이렇게 가든가 아니면은 자 이렇게 가든가, 디딤발부터 잘 생각하세요. 자, 디딤발부터 정확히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는 느낌. 자, 발끝 어떻게 해야죠? 발끝 내려요, 올려요. 디딤발 신경 쓰고 중심 낮춰서 발끝까지 세우는 거를 신경 써서 한다면 분명히 굉장히 좋아져요. 그리고 팔로우가 이게 막 이 뒤에서 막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자, 정확히 들어가야 돼요. 정확히. 자, 30개. 둘. 지금 윗부분 차잖아요. 가운데 부분. 오케이, good. 더 위로 차면 안 돼요. 여기. 그렇지. 자, 보세요. 지금 중심이 찰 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들려요. 이렇게 중심이 자꾸 이렇게 들리면 안 돼. 정확히 패스는 이 상체도 안으로. 안으로. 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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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good. 오케이. 논스톱 패스는 강약 조절. 지금 제가 약발로 차는데 강약을 세게 이렇게 주면 찰 수 있네. <laughs> 자, 더 세게, 세게 찰 수 있네요. 이러면 안 나오잖아요. 자, 자, <laughs> 자, 강약 조절 못해도 돼요. 자신감 있게 자꾸 훈련하고 볼 맞히는 훈련 해야지 약발이 좋아져요. 아시겠죠? 네. 자, 고알려야지. 드리블을 할 건데 굉장히 쉬워요. 저도 약발로 쓸게요. 자, 그냥 처음에 여기서 그냥 여기는 인사이드로 돌고, 자, 여기는 자 쳐서 여기는 아웃사이드로 돌고, 자, 이쪽으로 드리블, 자, 인사이드, 자, 여기는 아웃사이드. 자, 약발의 제일 문제점이 뭐냐? 감각이 없어서 볼이 중구난방으로 쳐요. 내 몸 안에 없단 말이에요. 항상 볼터치가 내 몸 안에 있어야 돼요. 짧게 짧게 쳐야 된다는 뜻이에요. 디딤발도 빨리 따라가 줘야 돼요. 볼 짚지 않는 발. 이 디딤발. 디딤발이 빨리빨리 따라가 줘야 돼요. 이 디딤발이. 그리고 캡틴, 일로 와보세요.
예.
자, 왼발잡이죠?
오른발잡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자, 해보세요. 뭐. 오, 좋아, 좋아. 이거 봐, 이거 봐. 오케이, 생각하면서 자꾸 짧게 짧게 쳐야 돼요. 오케이, good. 약발 한다고 해서 중심이 어정쩡해요. 본인 주발이라 생각하고 중심도 항상 낮춰줘야 돼요. 자, 낮아서, 낮아서, 자, 낮아서, 자, 내 몸 안에서 가야 돼. 내 몸 안에서, 내 몸 안에서, 내 몸 안에서. 이해하셨죠?
약발 사용해도 되고요. 자기가 잘 쓰는 발 사용해도 돼요. 자, 근데 저 같으면 약발 사용하겠어요. 오케이, good. Good. 짧게 짧게. 오케이, good. Good. 본인이 조절, 조절. 오케이, good. Good. Go. Good. 좋다. 오케이, good. Good. 괜찮아. 못해도 돼. 자꾸 써버릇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더 집중, 더 집중. 집중, 집중. 오케이, good. 오케이. 아이, 중심 좋아. 봐. 중심이 낮으니까 안정적이에요, 지금. 오케이, very good. 못해도 돼. 자꾸 써버릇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더 집중, 더 집중. 집중, 집중. 오케이, good.
제일 첫 번째 아까 고감독님 얘기했듯이 디딤발. 디딤발 일단 안정적이게 잘 짚어야 되고, 두 번째 스윙. 한번 제자리에서 해봐요. 왼발, 왼발.
스윙, 스윙.
엉성이에요, 엉성이 다.
자, 봐봐요.
그럼 막 손 막 다 이래요 막.
어이구야. 자.
에? 스윙이 안정적으로 돼야지 맞을 때 파워가 실리고 정확하게 맞출 수 있어요.
하나, 둘.
이거 가운데로 가서 마음에 안 드는데? 처음에 컨트롤 잡을 때 몸 안에 잡고 밀어놓을 때 대부분 아마추어 선수들은 가운데로 밀어놓고 스윙 이렇게 때리거든요.
정확해.
안 돼요.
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기 약발이라고 해서 자신감 없게 때릴 필요 없어요. 아, 근데 뭐 있겠어. 뭐 하나 맞으면 맞겠지 하면서 자신감이에요. 박수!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자신감 왔어. 예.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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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나가보자. 괜찮아, 괜찮아. 지금 스윙이 안 돼, 안 돼. 옆으로 밀고 스윙.
그치? 좀 더 깊게 밀어놔야 돼.
괜찮아, 괜찮아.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좀 더 밀어놔야 돼, 공이.
스윙, 스윙.
Nice, nice.
스윙을 팔하고 같이 풍차를 돌린다고 크게 한번 돌렸다가 맞는 순간 땅. 한번 해봐요, 연습을. 팔. 오른발은 되는데 왼발 하기에는 팔을 못 써요. 팔을 해야지 스윙이 더 쉽게 잘 되거든요. 풍차 한번 돌리고 때릴 때 땅. 아시겠죠? 오케이. 야, 고해!
예, 아, good.
자, 디딤발하고 스윙 생각하고
Good. 잡고 밀고, 튀. 오케이. Good, good. 좋아, 좋아, 좋아.
발등 더 끼고. 오케이.
오.
잡고 밀고 오케이.
오케이.
오.
잡고 밀고 오케이. 잘 밀어놨다.
오케이.
오.
발등이 안 펴져, 발등.
볼만 잘하면 잘 차는 될 것 같아.
오케이. 잡고 밀고
오, nice.
잡고 밀고 너 그냥 옆으로 후.
난 무조건 코스야. 나 발등으로 안 때린다니까.
오늘 이렇게 못하는 발, 약발 이렇게 훈련을 했는데 어떠셨어요?
오른발의 소중함을 느끼게 되고.
와, 오른발의 소중함을 또 느꼈다.
네, 박무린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축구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제가 간단한 햄스트링 훈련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햄스트링 약해진 상태에서 뛰게 된다면 갑자기 부상이 일어나기 쉬운 곳이에요, 햄스트링이. 그래서 제가 부상 방지 예방할 수 있게끔 그 훈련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햄스트링 훈련을 하게 된다면 경기하면서 방향 전환할 때 빨리빨리 탈 수 있고 치고 나가는 힘이 좋기 때문에 되게 좋아질 거예요. 자, 첫 번째 햄스트링 훈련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한 발은 좀 앞으로 나와주시고 나머지 반대발은 옆에 그냥 받치고 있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내려가서 허리 핀 상태로 올라오고 다시 내려가고 올라오고. 이거 하실 때 최대한 하체 햄스트링의 힘을 집중시켜야 되고 최대한 이 힘을 느끼셔야 돼요. 지금 여기 내려갈 때 햄스트링이 좀 당기실 거예요. 스트레칭도 될 뿐더러 햄스트링 강화 훈련도 됩니다. 자, 이 훈련은 15회 시작할게요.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힘들어요, 힘들어. 자, 다리 좀 털어주시고, 그 다음, 자, 이제 왼발 했으면 이제 반대발, 오른발도 하셔야 되겠죠. 자, 오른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한 발로 최대한 지탱하시고 반대발은 그냥 디뎌주시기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무릎 각은 피는 게 아니라 조금 구부린 상태에서, 그 다음에 허리는 펴주시고 똑같이 하나, 둘, 셋. 최대한 힘을 느껴주셔야 돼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셋, 넷, 다섯. 와. 자, 이렇게 한 발씩 15개씩 3세트 해주시면 되고요. 자, 다리 털어주세요. 여기가 엄청 땡기실 거예요. 여기 뒷근육이. 다리 한 번씩 털어주시고. 두 번째 햄스트링 훈련은 햄스트링 훈련도 될 뿐더러 여기 코어 훈련, 밸런스 훈련 그런 것도 도움이 되는 훈련입니다. 발바닥을 붙인 상태에서 이 골반 잡으시고 엉덩이를 하늘 위로 쭉 올려주시면 돼요. 마찬가지 엉덩이 햄스트링 힘 들어가면 엉덩이에도 힘 들어갈 거예요. 자, 또 내려왔다가 여기 종아리하고 여기 허벅지하고 웬만하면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안 되고 딱 잡은 상태에서 이 정도로 쭉 올려주시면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15회. 자, 쭉 최대한 허벅지 햄스트링 느끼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호흡하시면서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케이. 두 번째 훈련도 마찬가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15회, 15회씩 3세트 해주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 햄스트링 똑같아요. 하지만 발 한 발로 지탱해 주셔야 돼요. 한 발은 편안하게 펴주시고 쭉 이렇게 한 발 정확하게 발끝을 세워주시고 쭉. 이것도 마찬가지로 15회씩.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케이. 조금 휴식하면서 호흡하시면서 툴툴 털어주시고. 자, 왼발 했으니까 이제 오른발도 시작해야죠. 자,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후, 와. 자, 이거 했다고 땀이 이렇게 납니다. 시작했었는데 이거 하고 나서 햄스트링이 좋아졌고 치고 나가는 게
네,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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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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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또 와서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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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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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바퀴 또 와서 아웃사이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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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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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바퀴 헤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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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서 헤이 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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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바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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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짧게 와서 짧게 짧게 디딤발 밀어주고 다섯 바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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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또 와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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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바퀴 두 바퀴 남았어요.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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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중심 낮춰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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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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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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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꼭 이 훈련을 30분씩 이 터치 팔자 훈련을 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이 볼과 빨리 친해져서 드리블이든 터치든 굉장히 자신감도 많이 생깁니다. 꼭.
오. 그래서 이 스윙을 좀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허벅지를 당기고 골반을 당긴 다음에 이걸 맞춘다 생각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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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이렇게 빵 나면서 자세가 나와야 되는 거지. 이렇게. 유튜브를 보다가 성경이 슈팅 차는 걸 열심히 하더라고.
축구로 물든 일상 키킷입니다. 드디어 키킷이 1주년이 됐습니다. wow. 오늘은 저희가 바로 천안 상록 리조트, K리그 킹컵 위에 천안 상록 리조트에 왔는데요. 네, 저의 첫 풋살화는 이제 요건데요. 됐다! 앞으로 더 가! 한참 뒤에 있어! 한참 뒤에 있어! 자, 대회 MVP 엄다영 씨. 고알레 채널에서도 키킷을 보는 그래.
원래 슈팅을 많이 차잖아.
네, 맞아요.
아마추어를 계속 알려주다 보니까 내가 터득을 했어.
아, 그래서 저희 가르쳐 주시려고. 저희 싹 다 뜯어고치고.
그래서 그거만 알면 되게 쉬워지겠어.
하루 만에 이렇게 달라질 수 있네요.
진짜, 진짜 하루 만에 바뀔 수 있어. 차는 거의 원리를 잘 모르는 게 너무 많은 거야. 이제 축구 이론적으로 터득해야 되는 게 많은데 오늘 이제 슈팅을 터득시켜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계까지 새로가 와서 이제 저 숫자를 보면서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이제 알게 될 겁니다. 일단 몸을 풀어야 되니까 자, 저 벽 잡으세요, 저처럼.
네.
자, 그대로 하나, 10개.
네.
그렇지.
다섯, 여섯.
이게 이제 슈팅을 차야 되는데 몸을 제대로 풀어야 되거든요. 이게 저희 피디들처럼 그냥 운동장 가서, 그렇죠, 링가드. 링가드 가서 그냥 슈팅 빵빵 차고 하면 이제 다 다리 다치는 거야. 오케이. 몸 대충 풀었으니까 이제 슈팅을 차는 걸 이제 볼 거예요.
네.
보고 나서 이제 얼마나 바뀌는지. 가겠습니다. Let's go! 오.
오! 오, 84.5.
이거 카카! 카카 너무 세게. 발등. 오.
그렇지.
저희 피디님들 잘 차요. 일단 자세가 좋아야지. 사이 좋습니다. 오케이. 다음.
어렵다.
오.
그렇지. 오.
오케이.
엄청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강의 들어갑니다. 다들 똑같아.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대로 나왔어. 일단 원리를 알려줄게. 내 스윙과 전달력이 볼까지 가질 않아. 다들 슈팅을 때리면은 여기서 끝나서 여기서 슈팅이 되는지 알아.
여기를 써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네.
팔을 사용했을 때도 진짜 엄청 세잖아. 근데 요것만 쓴다고 생각해봐. 근데 다 그렇게 사용하고 있던 거지. 항상 이제 고알레에서 슈팅하면은 약간 옆으로 차라 옆으로 차라는 이유가 있어. 그래서 이 스윙을 좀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거 벽 잡고 해도 좋아요. 그냥 그래서 허벅지를 당기고 골반을 당긴 다음에 이걸 맞춘다 생각. 그리고 발등을 옆으로 돌려야 더 벌어지죠. 그래서 스윙이 이 정도만 해서 자, 제자리에서 내가 힘 줘서 쳤어? 힘이 좋아서 슈팅을 잘 차는 게 절대 아니야. 볼을 어떻게 맞히고 어떻게 스윙을 들어가는 건지. 여기 이게 아니라 틀어서 일자로 맞춘다. 틀어서 일자로 맞춘다. 옆으로 들어간다. 이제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약간 발목에 텐션을 줘주는 것도 좋아. 발목을 최대한 쫙 펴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발목을 밀어주면서 벌써 뛰고 있어. 그래서 내 발목은 벌써 뛰는 순간 펴지는 거야. 그래서 발목을 난 밀고 있어야 돼, 계속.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밀고 있어야 돼. 그렇지!
wow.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잘 봐요. 선수들은 다 이러고 있어. 그래서 뛰어갈 때 보면 좀 이런 느낌 있죠? 이 느낌이 여기다 힘을 실어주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차보면서 0점을 맞춰보세요. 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지금 좋아. 그러니까 지금은 다들 안 차봤던 각도에서 차다 보니까 스윙이 돌아서 다시 일로 빠지는 거야. 여기서 맞아야 100%인데 여기서 한 30% 틀어주는 거야. 그러면 힘이 30%가 바깥으로 빠진다고 보는 거지. 내 무게를 실어서 100%가 일자로 가게끔. 오케이. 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봐도 지금 이제 볼을 잘 맞히고 있는데 힘을 다 쓴 것 같이 보이잖아. 근데 힘이 많이 들어가면 돼. 맞는 순간. 여기서 슥 팍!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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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이렇게 빵 나면서 자세가 나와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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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지금. 좋아. 지금 가볍게 차는데 아까보다 세. 약간의 버릇이 뛰어가다가 자기가 옛날 거를 차려고 하다가 여기서 한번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가는 거고. 그렇지. 그렇죠. 링가드가 하는 거 알죠? 링가드 알죠? 너 앞에 수비가 있잖아, 지금. 오케이. 좋아, 좋아. 고. 그렇지. 지금 볼 맞는 소리가 어때, 지금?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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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일단 대충적으로 잡았을 때 여기까지고, 슈팅을 찰 때 서서 내가 집에서 연습할 수 있듯이 그냥 이 자세 연습하는 게 좋아. 그럼 나중에 했을 때 그냥 제자리에서도 분명히 찰 수 있단 말이에요. 약간의 이 연습을 알려주고 싶었어요. 계속. 여러분들도 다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좋아질 거니까 어차피 우리는 이제 기록이 다 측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 기록을 다음에 깨는 걸로.
다음에는 90 넘겨서 올려요.
아, 90. 완성시킨 다음에 테스트를 해봐야지.
네. 완성이 되는 거.
그러니까 워낙 이제 슈팅이 알려주는 게 되게 많잖아. 우리 채널에서 되게 많이 알려주게 했었는데 그래서 이거 연습 어떻게 시켜야 되나 생각했을 때 계속 요 연습을 많이 하면은 분명히 좋아지겠다.
네.
그리고 무릎만 쓰는 것보다 허벅지를 이용해서 쓰면 좋을 거라 생각해서 또 이거랑 한번 비교를 해봤고 꽤나 이 골반을 이용해서 찬다고 생각해요.